성민 형제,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반주자로 섬기느라고 수고했습니다. 발목은 좀 좋아졌죠? 이천이십삼 년에는 드디어 고삼이 됩니다. 하나님이 성민 형제에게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더 부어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내년에는 선한 영향력으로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는데 중요한 한 해가 되고 주 안에서 승리하기를 축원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붙잡고 승리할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. 아멘. 승리하세요.